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오늘은 그 샬롯 덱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 유튜브 댓글로 이번 시즌 S-tier 부스트를 받은 샬롯 갓이 과연 PVP에서 써먹을 수 있을지 궁금하다 라는 요청이 좀 있었고요. 결론적으로 저는 샬롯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입니다. 이유는 좀 영상 마지막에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일단은 딱 5판 연속으로 무편집으로 연속적으로 5판 보여드릴 거고, 모르겠어요. 솔직히 제가 서론에 바로 왜 샬롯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냐면, 혹시라도 제가 뭐 승률이 좋게 나온다던가 뭐 그러더라도 만약 왜 샬롯이 안 좋은지 제가 영상 마지막에 한번 풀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연속으로 5판 PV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보보보 <laughs> 보보보네요. 보보보고 제 샬롯 단점을 제가 영상 마지막에 쭉 정리해드리긴 할 건데, 보보보에서 그 단점이 아주 여실히 드러날 수 있습니다.
まあ、さすがさ。
뭐냐면 샬롯이 변신 전에 탱킹이 너무 쓰레기예요. 그게 샬롯의 최고 단점입니다. 변신 전에는 사람 구실을 못해요. 얘는 그냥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렇게 돼요.
お任せを。
10카운트만 한 명 잘렸습니다. 이게 예전부터 제가 말씀드린 건데, 이 레전드라는 게임의 근본은 결국 누가 누가 더 상대 vanishing을 빨리 빼냐의 싸움이거든요. 이렇게 하면 바로 게임이 터진 거예요, 그냥. <laughs> 진짜 씨. 아, 좀 짜증나긴 하네요. 너무 허무맹랑하게 졌네. 아, 참. 상대가 라이징도 아직 안 썼는데 그냥 게임 터졌죠. 아, 그냥 이렇게 된 거 레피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에, 다행이네요. <laughs> 이번 판은 뭐 인조인간 21호가 있긴 하지만 쟤는 그냥 체력 버퍼임과 동시에 셀에 대한 젠 버퍼인 거고, 그냥 미래덱이라 보는 게 맞겠죠, 그죠? 이것도 쉽지 않겠네요. 이게 샬롯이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 딜탱이 안 좋기 때문에 초반에 선타를 뺏기잖아요? 뭐 어떻게 애매합니다. 바꾸면 죽어버리지, 안 바꾸자니 그 나머지 두 명이 거의 딸피가 돼버리지.
さて、行きましょ う。
특히 저같이 이게 닥도라는 유저한테는 샬롯이 너무 안 좋아요, 진짜. 헛소리 안 났죠? 까비. <laughs> 아니, 한 번에 또 죽을까 무서워서 샬롯을 못 바꾸겠네, 진짜. 아, 이런.
やっ。むやくくや。そろそろ終わりにしましょうか。はっ。
선생님 살려주세요. 오케이. 아, 나 진짜. 선생님 제발. 아, 무서워서 못 바꾸겠어 진짜. 한 번 죽을 게 뻔하거든요. 일단 얘는 버틸 수 있기 때문에 태그에서 회복하겠습니다. 와, 터졌다. 이건 게임 터졌다.
楽しませてくれよ。
제발 죽지 마. 아,
やれやれ。えい。
야, 빨리 변신시키겠습니다. 뭐 변신도 못 해보고 또 죽을 것 같아서. 아, 이거 아마 한 번에 죽진 않을 거예요. 네, 왜냐면 변신했기 때문에 약간 사람인 척 하거든요. 이제 이 정도면. 변신 전에는 완전 대놓고 쓰레기고, 변신하면 드디어 때립니다. 마치 한 사람 목숨 하는 것처럼. 진짜. 아, 나 좀 때리자. 아, 진짜. 그렇지. 나 좀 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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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자. 가자. 오케이, 좋구요.
お任せを。さあどうです？いき。
까비.
はっ。あく。
어허. 아, 늦었어.
消え去りなさい。
그냥 바로 필승했을 거야. 아, 연속으로 두 판 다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지네요. 이거 다 지는 거 아니야? 다섯 판?
楽しませてく れよ。
아, 이거 되게 멋있게 마치 승률 좋아도 여러분 샬롯은 별로예요 이런 것처럼 첫 부분을 시작했는데 다 발리고 있죠 지금. <laughs> 여러분 샬롯 쓰레기입니다. 네. <laughs> 미치겠네. 제가 웃고 있지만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네요. 첫 판, 두 번째 판 다 연속으로 이렇게 발릴 줄 몰랐어요 솔직히. 네. 끝났죠 이번 판도. 이왕 이렇게 된 거 딜이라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기회가 잘 안 납니다. 그만 때려주세요 형. 오케이. 800? 오케이. 드디어 때려봅니다. 뭐 나쁘지 않죠?
아직 포기 안 합니다. 아, 포기합니다. 네, 포기했어요. 네. 자, 이번에는 조금 느낌 좋아요. 네, 좋아요 개수도 적고요. <laughs> 아, 좀 이겨보자 좀. 아니, 한 판은 이겨야지 진짜. 한 판 1승이 목표입니다. 1승이. 오전 1승. 네, 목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さて、行きましょ。行きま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えい。
이거 이왕 이렇게 된 거 샬롯을 빨리 변신 먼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일단 502를 지금 바꾼 이유는 최대한 빨리 때려서 태그를 좀 조건을 해놓고, 상대가 지금 노랑이 있기 때문에 얘를 빨리 태그 시켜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502로 나왔습니다.
おまさあどうです？
어우, 다행이다.
えい。
800? 그렇지.
行きます。
변신하자 이제.
や
아, 얘가 약간 뭐야? 꼬였습니다 방금. 일단 태그 해놓고, 아, 이게 샬롯으로 방금 먼저 바꿔놓을걸. 어, 형. <laughs> 아, 샬롯! 내 샬롯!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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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행이다 씨. 와.
いあ
아, 제가
あなたでは私に勝てませんよ。
샬롯을 잘 못 쓰는 것 같은데요?
行きます。
<laughs> 이게 샬롯 괜히 좋은데 제가 너무 이게 안 좋은 것처럼, 제가 못 쓰는데 이거 제가 괜히 좀 이렇게 좋은 캐릭터를 너무 안 좋게 보이는 거 아닌가, 네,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기 시작했습니다. 라이징 날라오면 어떡하지? 라이징 날라오면 그냥 뭐 바도스 버릴게요. 네. 그래도 샬롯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변신했고요. <laughs> 아, 라이징인가? 제발 안 쓰겠지 여기서. 여기 딸피인데.
やるよ。少し遊んであげようか。ほらほら。
제발.
行くよ。
자, 라이징 날라올 때 됐거든요.
フルパワーで殺す。
그렇지. 바도스 버리겠습니다. 제발. 까비.
이게 샬롯을 제가 못 쓰는 것 같네요. 그죠? 아, 이 정도 덱도 내가 못 이긴다고? <laughs> 나 진짜. 아, 약간 자존감이 막 깎이기 시작했어요. 샬롯 이런 캐릭터입니다. 막 유저의 자존감을 깎기 시작해요. 막. 오케이. 블루디오 너무 좋은데? 얘로 계속 때려도 되는데 그래도 샬롯 보여드려야 되니까. 딜이 왜 이러지? 일단 한 명 잘라야 되죠? 그죠? 아, 까비. 아, 제발. 아,
行くよ。
샬롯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やれやれ。
블루디오를 버리겠습니다. 네. 이것도 진다니. 젠장. 젠장. 아, 이거 죽나? 안 죽겠지? 아, 안 죽었네요. 어우, 깜짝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단은 한 명은 자릅시다. 오케이, 좋구요. <laughs> 이거 뭐 샬롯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렇지. 자, 이제 샬롯으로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잡아야지.
楽しませてくれよ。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샬롯 하나도 한 거 없는데 마치 이제 승리 모션은 샬롯으로 보이면 마치 샬롯이 좋은 것처럼. <laughs> 아, 이겼네요. 아무것도 못하다가 갑작스러운 이 샬롯. <laughs> 너무 웃기네요 진짜. 뭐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사실 저는 저렇게는 안 씁니다. 상대분처럼. 왜냐면 저렇게 쓰면은 울불개 그 힘의 공명 수치가 너무 낮거든요. 굳이 뭐 물론 블루디오가 워낙 좋은 캐릭터인 건 동의하지만 굳이 저렇게까지 하면서 블루디오를 쓸 필요가 있을까? 라는 게 솔직한 제 개인 의견입니다. 일단 그렇고요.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まあ、さすがサイヤ人。さあどうです？
까비. 아, 이런 씨, 또 선타 맞아. 아이, 나 진짜. 아, 선타 좀 안 맞고 싶은데 진짜 돌겠네요 정말. <clears throat> 고만 때려, 고만 때려. 나이스.
변신해주고. 그렇지. 자, 이제 게임 터트려 봅시다. 그렇지, 좋아요. 바꿔줘. <laughs> 나이스. 좋아요. 아니, 블루디오 너무 좋은데? 여러분 그냥 블루디오 쓰세요. 뭐 샬롯은 뭐 또 막 민기적 되다가 변신도 못할까봐 바꿔봤습니다. 그렇지. 죽여. 아씨. 까비.
おまく。
아니, 뭐야.
うく。よく。
필사 있으시려나? 나이스. 왜 자꾸 터치 미스를 하시네.
これはお仕置きが必要ですかね。
좋고요.
待ちくたびれたぜ。ケリをつけてやる。
나이스. 잡았다. 그렇지. 얘는 잡았고요. 딜 나쁘지 않죠, 그죠? <laughs> 이걸 맞아준다고? 오, 괜찮아요. 이거 이겨야 된다. 제발! 나이스. 나이스. 이것도 잡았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やれやれ。行きますよ。
까비. 상대는 어차피 banishing이 빠졌습니다, 지금. 이러면 이제 샬롯으로 아주 나이스. 라막 다 하시면 안 돼요. 나이스. 상대 banishing도 없겠다. 뭐 지금 필살기 없는 건 당연하겠다.
手加減しすぎました。
샬롯으로 공격 한번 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出番だな。
<laughs> 딜 한번 볼까요? 괜찮죠? 나이스. 오, 딜 좋아요. 끝. 아, 좋네요.
サイヤ人よ。
이번에는 미래덱. 미래덱이고, 인조 듀오가 조금 무섭네요. 사실 빨별이 있다 보니 조금 무섭고, 아, 샬롯을 빨리 초반에 빨리 변신해야 되는데 제 플레이 스타일상 나이스.
では参 りましょう。さあどうです？
이게 손에 잘 안 맞는지 뭔지 제가 샬롯을 잘 못 쓰네요. 제가 진짜 왜 이래 또 이번 판. 급소리 났고요.
やってやる。
오케이, 좋고. 오호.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죠. <laughs> 아, 참. 너무 허무하게 그냥 이렇게 변신했고, 어빼 잡아볼까요? 그렇지. 죽이지 않나? 못 죽이나? 그렇지. 근데 이거는 이미 나이스. 샬롯이 변신하고 나면 나쁘지 않아요, 솔직히. 네. 죽나요? 택도 없죠? 네, 택도 없습니다. <laughs> 뭐 아무것도 못하잖아.
逃げてみろよ。
아이고.
よっ。
그만. 그만 때려주세요, 선생님. 그렇지.
これはお仕置きが必要ですかね。
아, 제발.
行きますよ。
다행이다. 이번 판 렉이 좀 있으니까 막 무섭네요, 진짜.
よっ。えい。
파바바방. 까비. 그렇지. 좋아요. 이제 미반이는 잘랐고요. 인조디오를 잘라야. <laughs> 이번 판 샬롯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逃げてみろよ。いい気になるなよ。
블루디오 버릴게요. 네. 너무 이번 판 샬롯 한 게 없기 때문에 블루디오를 버리겠습니다. 그냥 죽어라, 죽어. 그렇지.
楽しませてくれよ。
자, 이제 바도스랑 샬롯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やれやれ。さあどうです？
800. 어우.
よっ。
근데 어차피 뭐
そらそら。
<laughs> 괜찮습니다. 자, 딜 넣어보자. 오. 오. 잡는 거 아니야? 못 잡으려나?
아, 아치가 하나 더 나왔었으면 잡았는데 이러면 어렵죠 이거는. 아, 까비 하나가 아쉽다.
少し遊んであげよう。
<laughs> 이렇게 아치가 자꾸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거야 이거.
行きますよ。
ほらほら。
죽어 그냥 빨리 죽어. Vanishing 차기 전에 빨리 죽어라. 오케이, 라이징 쓰면 끝나는데. 오케이, 이거 이기면 끝납니다. 끝났네요. 아, 간신히 이겼습니다.
サイヤ人よ。
<clears throat> 너무 보여드린 게 없는 것 같아서 딱 한 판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솔직히 이기든 지든 한 판만 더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샬롯이 여태까지 너무 한 게 없어요. <laughs> 뭐 단점도 사실 뭘 보여드린 다음에 단점을 말씀드려야지 너무 한 게 없는 것 같아서 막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まあ、さすがさや。えい。
오케이,
はあ、さあどうです？はあ。
나이스. 자, vanishing 채워주고요. <laughs> 지르기 성공했고요. 잡지 않나? 못 잡나? 아, 까비. 그렇지. 좋습니다. 이제는 너무 편한데 이거 뭐 블루디오가 너무 좋은데? 근데 사실 제가 그 샬롯 단점을 좀 말씀드리긴 할 건데,
覚悟はいいな。
あなたでは私に勝てませんよ。
아, 진짜 샬롯은 너무 어렵다 솔직히. 나이스.
えい。
자, 이제 변신해라 이제.
出番だな。
자, 가봅시다.
見よう見まねだ。
자, 확실하게 한 명을 잡아주고요. 오케이, 딜 한번 보여줘. 할 수 있잖아. 오, 사격딜 좋아요. <laughs> 오, 사격딜 좋아요. 잡아줘라 그래. 이것까지는 보여줘라 샬롯아. 그래, 원콤으로 잡아주는 거 보여줘. 그렇지.
こん
네, 오늘은 어차피 찐덱 추천이 아니기 때문에 장비 세팅보다는 이 캐릭터 왜 샬롯이 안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뭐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신전이 너무 스탯이 안 좋습니다. 쓰레기예요, 쓰레기. 격한 표현으로 쓰레기입니다. 문제는 속성이 라이트 속성이라서 현재로서는 젠카이 버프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스탯 뻥튀기가 불가능하다라는 거. 두 번째는 별입니다. 과거에 이제 레피 캐릭터들 얻기 힘들고 막 그럴 때에는 레피 명함보다는 칠성 샬롯 뭐 나쁘지 않은 옵션일 수 있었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반다이가 막 그 Z 파워 이벤트를 많이 하니까 기본이 1200개, 뭐 울트라는 2000개씩 뿌려서 울트라 명함이 5성입니다. 5성. 5성으로 시작을 해요. 여러분 <laughs> 같으면 7성 샬롯을 쓰시겠습니까? 5성 울초 쓰시겠어요? 뭐 답 나오죠. 그죠? 레피 블루디오랑 원기건만 1800개고 나머지는 계속 1200개 이벤트긴 한데 뭐 두 번만 뽑아도 육성이 되죠. 그죠? 육성이죠. 1200짜리면. <laughs> 여러분 같으면 육성 인조디오 쓰시겠습니까? 7성 샬롯 쓰시겠어요? 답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 마지막 이유, 샬롯을 쓸 필요가 없는 마지막 이유가 뭐냐면 요즘 나오는 꽁캐들이 너무 좋아요. 요즘 나오는 꽁캐들이 너무 좋은데 여기 로제부터 나온 애들 다 좋습니다. 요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 베지터랑 꽁 트렌까지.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레피들의 별이 다 높기 때문에 꽁캐를 솔직히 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영상 찍을 때나 한 번씩 쓰지 쓸 이유가 전혀 없어서 이렇게 꽁캐가 14성 아닌 것들도 좀 몇 있는데 무과금, 소과금 유저분들께서는 꽁캐는 14성 필수예요. 14성인 꽁트랭 쓰시겠어요? 7성 샬롯 쓰시겠어요? 답 나오는 겁니다. 그죠? 이게 바로 샬롯이 S-tier 부스트를 받아도 별로인 이유입니다. 첫 번째, 변신하기 전에는 너무 쓰레기다. 두 번째, 요즘에 반다이 운영상 레피 캐릭터든 뭐 울트라든 한 번, 두 번만 뽑아도 샬롯 별이다. <laughs> 세 번째, 꽁캐 14성 요즘에 나오는 애들이 어지간한 어설픈 스파킹보다 더 좋다. 따라서 결론은 뭐다? 샬롯은 절대 좋은 옵션이 아니다. 쓸 이유가 없다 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사실 요청해주신 분의 의도는 샬롯을 너무 좋아해서 쓰고 싶어서 어떻게든 쓸 수 없냐라고 사실 물어보신 걸 수도 있지만, 저 솔직히 샬롯으로는 약판 영상 만들고 싶지 않고요. <laughs> 뭐 솔직히 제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승률 뭐 6판에서 4승 했죠. 뭐 마치 좋은 것처럼 포장할 수 있지만 아닌 건 아닌 거예요. 네, 샬롯 솔직히 별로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